교육감님의 생각으로 그 중학교 시기에 이제 저희들이 이제 꼭 준비할 거나 그러니까 해야 될 게 있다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나는 뭐 주저할 것 없이 독서. 책 읽는 거다. 책 읽는 거다. 가장 비용도 덜 들어요. 책 읽는 게.
아,
<laughs> 가장 비용도 덜 들어. 그런데 가장 많은 것을 얻을 수가 있는 거예요. 그게 독서예요. 틈만 나는 대로, 틈 나는 대로. 근데 그것이 그 중학교 때부터 그렇게 들었던 습관이 지금까지 이어진다니까. 지금까지. 지금까지. 이번에 8월 3일부터 12일까지 캐나다 출장 갔다 왔거든요. 그 출장 갔다 오는 사이에 책 2권 반 읽고 왔어요. 독서예요, 독서. 그런데 어른이 돼서 독서 습관 절대 안 생겨요. 예. 습관은 뭐냐면 내가 아무런 의도 없이 그냥 자연스럽게 그쪽으로 가게 되는 그게 습관이에요. 특히 그 중학교 때 독서 습관 굉장히 중요해요.
교육감님이 이제 하는 역할이 궁금해요.
교육감이 하는 역할. 지금 학교가 그 공교육이란 말 알죠? 공교육은 우리나라에서 두 개의 축으로 되어 있어요. 국공립학교 하나의 축이 있고 사립학교 하나의 축이 있고 이렇게 두 개의 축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두 개의 축을 가리켜서 공교육이라고 해요. 네, 공교육은 유치원부터 시작을 해요. 유치원, 중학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그리고 또 하나 뭐 있겠어요?
대학, 아트.
특수학교. 이렇게 이게 이제 공교육이거든요. 공교육인데 크게 이런 게 있단 말이에요. 인사가 있고 예산이 있고, 그렇죠? 그 다음에 조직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원광중학교는 지금 사립학교잖아요. 사립학교인데 원광중학교와 인사에 어떤 관련이 있냐. 그래서 학교 보면 원광학원에서 이번에 원광중학교 교장 선생님으로 이런 분을 하려고 합니다라고 하잖아요. 그럼 그것을 그 교육청에 보고하게 돼 있어요. 그럼 교육감이 그걸 보는 거예요. 거기서 하십시오, 하지 마십시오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게 인사죠. 원광중학교 지금 화장실 좋아요? 그 화장실이 굉장히 낡아 있습니다. 그리고 막 벌레도 많이 막 그러고 합니다. 이걸 고쳐주시죠 라고 하면 거기에 예산 지원하는 거예요. 교육감이 하는 거예요.
이런 거예요. 공립학교의 경우에는 이제 교장선생님 발령을 교육감이 직접 내요. 이런 차이예요. 그런데 가장 중요한 게 뭐겠어요? 우리 저기 원광중학교 입장에서 볼 때는 원광중학교가 학교로서의 기능을 제대로 수행할 수 있도록 물적 지원을 그때그때 적시에 때를 놓치지 않고 해주는 거, 이게 중요하겠죠. 그냥 그 일을 하는 거예요, 교육감.
교육감님의 이제 중학생 저희들을 위한 공약은 무엇이고 현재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지금 중학생을 위한 공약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전주, 익산, 군산 세 개 지역이 연합고사를 보죠. 그거 어때요? 이 연합고사 보는 거 즐거워요? 싫어요?
싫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걸 2018학년도 입학하는 고등학생들부터는 그 시험을 치르지 않아요. 근데 그동안에는 이 세 개의 시에서는 연합고사를 치렀거든요. 거기에서 점수가 정원 밖으로 나가 있는 학생들은 자기 지역에서 학교를 못 다녔죠. 엄마 아빠와 이별을 했어야 됐죠. 그죠? 그래서 이것은 우리 자라나는 학생들에게 좀 가혹한 제도다. 공부 잘 못하는데 기분 좋을 학생이 누가 있겠어요? 그것도 기분 나쁜데 엄마 아빠가 떨어져 살라니. 그래서 이건 더 이상 하면 안 되겠다. 그런데 이거 교육 정책이나 제도는요, 교육감이 어느 순간 딱 보고, 이거 아니다 그러면 바꾸고 이러면 안 돼요. 교육 백년지 대계라고 하죠. 그래서 그 결론을 내리기까지는 계속해서 사람들의 의견을 듣고 검토를 하고 이렇게 해야 돼요. 그거 안에서 사실 몇 년 걸렸어요. 그래서 이제는 해도 된다라는 판단이 서서 이미 이제 공표를 했어요. 앞으로 그렇게 한다라고. 그게 지금 특히 이제 원광중학교는 익산이잖아요. 직접 관련되는 거죠. 우리 친구들은 지금 해당 사항이 없고.
얼마 전에 캐나다 어학연수 기관을 다녀오셨는데 그 중학생들이 해외 연수를 이제 하는 거에 대해서 꼭 필요하다라고 생각을 하셨나요?
많이 읽고, 많이 보고, 많이 듣고, 많이 만나고, 많이 경험하는 것. 난 이것이 중요하다고 봐요. 그래서 기회가 있으면 봐야 된다는 거예요. 아무리 설명을 많이 하더라도 내 눈으로 직접 확인 안 하잖아요. 그럼 거기에 대한 내 생각이 서질 않아요.
그래서 할 수만 있으면 그런 기회는 많을수록 좋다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의 경우에, 대한민국 경우에 하나 심각한 문제가 있어요. 그것은 그 소득 분포가 너무 고르지 못해요. 잘 사는 사람들은 엄청나게 잘 살고 못 사는 사람들은 엄청나게 못 살고 이렇단 말이에요. 아주 그 삶의 기본적인 수요도 제대로 충족할 수 없는 국민들이 있는가 하면 정말 주체하지를 못하는 그런 부를 누리고 사는 사람들도 또 많단 말이에요. 몇 년 전에 폴란드에 간 적이 있는데 폴란드 그 당시에 한 3년 됐나? 예, 국민소득이 26,000달러라고 해요. 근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26,000달러의 평균 소득을 누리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이렇게 항아리로 하면 여기가 이렇게 허리 쪽이 이렇게 두꺼운 거지. 그리고 아래쪽은 별로 없고 위쪽은 약간 있고 이런 식이에요. 그냥 탄탄한 거지. 그래서 폴란드 사람들은 타인과 심하게 경쟁하려고 하질 않는데 왜 그러냐? 어차피 잘 사는데. 그래서 이런 사회 구조가 되어야 해외 여행하는 것도 견문 넓히는 것도 자유롭게 할 수 있다고 말이에요. 그런데 해외 견문 기회를 준다 하더라도 집안의 경제적 사정 때문에 갈 수 없는 그런 학생들이 어느 학교든지 없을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런다고 해서 우리 알아서 갔다 올게 잘 있어 이렇게 하는 것도 그렇고 학교에서 그런 학생들을 위해서 지원해 주는 것도 한계가 있는 것이고 그런 어려움들이 있어요. 그래서 정치가 중요한 거죠. 그렇죠? 정치를 잘해서 국민들이 골고루 살 수 있는 행복을 누릴 수 있는 그런 나라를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정치가 하는 일이죠.
요즘 여러 가지 단체와 조금 이제 마찰음이 잦아서 우려를 하는 시선도 있는데 이제 <laughs> 그 소통의 부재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음, 그것 따라해? <laughs>
근데 이제 저희도 나중에 커서 뭐 예를 들면 30년 후에 이제 그 교육감님과 비슷한 위치에 있게 된다면 이런 경우가 생길 수 있는데 이제 저희는 어떠한 준비가 필요하고 또 교육감님 현재 어떻게 해결해 나가고 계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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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람은 말하는 존재잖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언어가 인간과 그 밖의 동물을 구분짓는 표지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사실 그것이 절대적으로 그냐? 그럴 수는 없어요. 동물들 사이에 언어가 없을까? 그죠? 우리 인간이 듣지 못하고 이해하지 못해서 그렇지. 근데 어쨌든 인간은 또 인간만의 의사소통 수단인 언어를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내 입에서 뭔가 말하는 것보다 순서에서 더 앞서는 것이 있어요. 그건 듣는 것이거든. 그래서 그 위대한 지도자들 거의 공통적이에요. 잘 들어요. 언제 그 TV에서 오바마 대통령 나오면 한번 보세요. 가만히 듣는 게 나올 거예요. 잘 들어. 그러나서 들은 다음에 자기 말을 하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조급해요. 내 말을 먼저 하려고 해요. 그러고 들으려고 해. 그래서 거기서 이제 벽이 생기는 거죠. 교육감 자리는 말은 적게 하고 듣기를 많이 해야 돼요. 근데 그게 마음대로 안 되더라고. 맨날 특강하러 다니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게 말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 그래서 듣기를 어디서 많이 하냐? 책에서 듣기를 많이 하는 거예요. 책에서. 책이 나에게 들려주는 그런 말 소리가 있거든요. 듣는 거예요. 소통이 뭐냐? 소통이 뭐냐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개념 설명할 수 있겠죠. 근데 내가 지금까지 들은 소통의 개념 설명에 의해서 가장 인상적인 것이 내 마음자리에 상대방의 마음을 갖다 놓고 상대방의 마음자리에 내 마음을 갖다 놓는 것이다. 이게 소통이다. 이렇게. 좀 그렇다 하죠. 그래서 이 자리에 있으면서 소통하려고 굉장히 노력을 해요. 하는데 저것이 과연 제대로 된 소통이냐? 이 시대에 꼭 맞는 소통이냐? 여기에 대해서 반대 의견을 가지고 있는 사람도 많이 있죠. 교육감 초선 때 그때 많이 들었던 것이 불통이라는 말이었어요. 근데 그때 사람들 안 만났냐? 그때 사람들 엄청 많이 만났거든요. 누구를 가장 많이 만났을 것 같아요? 초선 4년 동안. 학생들을 가장 많이 만났어요. 근데 그동안 우리 대한민국에서 전통적인 의미의 소통은 어른은 어른 만나는 거였거든요. 그리고 힘 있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는 거예요. 근데 나는 그런 소통을 한 것이 아니고 교육감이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을 보고 싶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주로 학생들을 많이 만났어요. 가장 많이 만난 게 초등학생들. 그래야 초등학생들 인기가 좋잖아. 최근에 여러 가지 소통에 관해서 논란이 있잖아요. 논란이 있는데, 그 공격하는, 왜 교육감이 소통을 못하냐 막 공격하는 그런 언론 보도는 있어도 내가 거기다 반박하는 언론 보도 없죠. 난 그대로 침묵을 지킨 거예요. 네. 거기에 대해서 그냥 일일이 설명하게 되면 나를 공격하는 사람들에 대한 부정적인 말을 내가 하게 돼요. 그래서 교육감은 그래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억울하더라도 그냥 당해버리자. 당해버리고 그냥 그대로 그냥 듣자. 이것을 내 몫으로 생각하고 그냥 감당하자. 생각 많이 한 거예요. 예, 그렇다고 해서 교육감인 당신이 소통을 아주 잘하고 있냐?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딱 확답을 못하는 거죠. 그런데 어쨌든 그 부끄러움 없이 이 자리를 지키고 있다. 그 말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경우 있잖아요. 이번에 도교육청에서 인사 문제로 이런 것이 있었는데 외부에서 좀 이렇게 만나서 이야기하라고 하는데 왜 만나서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왜 그런 인사 조치를 취하게 됐습니까? 라고 그런 걸 설명하는 과정에서 그 사람에게 그런 인사 조치를 취할 수밖에 없는 사유가 이런 것입니다. 그 사유가 긍정적인 사유겠어요? 부정적인 사유겠어요?
살짝
그건 부정적인 사유라는 거죠. 그래서 그 부정적인 이야기는 교육감은 가능한 한 안 하는 것이 좋고 적게 하는 것이 좋다. 그 생각이.
학교폭력 자료 제출 거부로 그 징역 10개월을 선고받으셨는데 아, 그래요?
아, 선고 아니. 저기, 그걸 뭐라고 하나?
<laughs> 죄송합니다.
검찰의 구형.
아,
검찰이 하는 것을 구형이라고, 형을 요구한다는 거예요.
네. 네.
예, 이번 주 금요일 8월 19일 오후 2시에 법원이 선고를 하게 돼요. 그건 선고형이라고.
아,
아직 선고형은 안 나왔어요. 깜짝 놀랐네. 나 저기 징역 10개월 선고받았어요. 여기 있는 게 아니라 저 전주교도소에 가 있어요.
죄송합니다. 근데 어떠한 마음으로 그런 선택을 내리셨는지 궁금합니다.
좋은 글씨 좋아요? 안 좋아요?
좋은 게 좋죠.
응? 좋은 글씨. 좋은 글씨 책 읽었어요?
아, 네?
좋은 글씨 책 읽었어요. 작품 이름인데? 좋은 글씨.
아, 그래요?
<laughs> 좋은 글씨 한번 읽어보세요. 좋은 글씨. 좋은 글씨는 그 인간에게 좋은 게 아니에요. 낙인을 찍는 글씨예요. 저 사람 이런 사람.
주홍글씨.
좋은 글씨.
주홍글씨.
저 사람 저런 사람이야 라고 하는 거예요. 실수하지 않는 인간 없죠? 거짓말하지 않는 인간 없죠? 그렇게 커요, 인간은. 타인에게 손해를 끼치지 않는 인간 없죠? 인간은 불완전한 존재예요. 그러나 인간에게 기대를 하는 게 있어. 그 뭐냐? 돌이킨다, 인간은. 뉘우친다. 용서를 구할 줄 안다. 용서할 줄 안다. 이게 인간이란 말이에요. 우리 아이들 성장 과정에서 타인에게 해악 끼칠 수 있죠. 타인을 불쾌하게 만들고 할 수 있단 말이에요. 한 엄마 뱃속에서 나온 형제간에, 남매간에, 자매간에 서로 다투고 싸우기도 하죠.
그러면서 거기에서 그 서로 간의 다툼을 조정하는 방법을 스스로 이렇게 터득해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과 인간이 다투는 것은 바람직하고 좋은 것은 아니지만 불가피한 것이고, 중요한 것은 그것을 잘 해결해 나가는 능력을 기르도록 하는 거다. 초등학생들 싸우잖아요. 근데 선생님 입장에서 아, 쟤들 싸우는가 보다 뭐 그렇겠지 이렇게 하면 안 되죠. 선생님은 그 부분을 지켜보고 계셔야 돼요. 쟤들이 왜 뭘로 싸우나? 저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가지? 하는 것을 선생님은 지켜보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좋은 것은 아이끼리 다투다가 스스로 해결해 나가는 거. 야, 우리 이렇게 이렇게 하기로 하자 하는 거. 그게 제도화되어 있는 것이 학교 자치법정이에요. 바로 옆에 있는 동안고등학교 학교 자치법정은 저기 전국적으로 유명한 케이스이거든요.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다툼 중에는 야, 우리 학생들이 보기에도 이건 아니다. 이건 너무했다. 어? 또 이렇게 법원의 판사들이 보기에도 저건 아니지. 아무리 중학생, 고등학생이 어리다 하더라도 이것은 선을 넘은 거지 하는 것은 어떤 케이스는 학교에서 징계처분을 내리기도 하고 어떤 케이스는 법원에서 판결을 선고하기도 하고 그래서 소년원에 보내기도 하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학교가 됐건 국가가 됐건 학교가 학생에게 어떤 징계처분을 내린다. 국가가 어떤 국민에게 형벌을 선고한다. 그 다음에 남는 게 뭐겠어요? 그 학생이 다시 학생 위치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그 국민이 다시 건강한 민주시민의 한 사람으로 돌아올 수 있도록 그걸 지원해 주는 거죠. 그 지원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해요? 기다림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꾸준한 배려가 필요하고, 학교에서 학생들이 다치는 학교 폭력이 발생하잖아요. 1차적으로는 그 피해 학생을 어루만지는 게 중요해요. 피해 학생을. 그래서 정신적인 충격이 있다면 그 충격을 상담이나 또 치료를 통해서 해결해 주는 거, 이런 게 필요하죠. 가해 학생은 너는 나쁜 짓 했으니까 이렇게 한번 징계처분 당해봐. 이걸 끝나면 안 된다는 것이죠. 가해 학생이 스스로 그것을 느낄 수 있도록 그런 교육적인 배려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가장 이상적인 건 뭐냐? 가해 학생이 자신의 잘못을 스스로 깨닫고 피해 학생에게 내가 정말 미안했어요. 이렇게 말해주는 거예요. 이것이 학교가 개입하고 국가가 개입하는 것보다 훨씬 더 힘이 있는 거란 말이에요. 어른들 있죠, 어른들. 어떤 어른이 남의 물건을 훔쳤습니다. 그게 절도죄죠. 그래서 그 절도죄를 저질러서 징역 1년을 선고받았습니다. 근데 그 어른에게 다시 법원이 재판할 수 있어요, 없어요? 다시 재판에서 또 이 징역 1년을 또 선고할 수 있어요, 없어요?
네? 없죠?
네.
그걸 뭐라고 하죠? 이중처벌 금지의 원칙이라고 해요. 헌법 13조 1항이 규정하고 있거든. 동일한 범죄로 거듭 처벌받지 않아. 그리고 우리 학생들 학교 징계처분 받았어요. 그 다음에 또 불이익 주면 돼, 안 돼, 학교가? 그렇죠? 이제 기다려야 되는 거지. 근데 2014년 1월에 정부가 발표한 학교폭력 종합대책은 징계처분에서 끝나지 말고 그 사실을 학생부에 기재를 해서 이 학생이 대학교 들어갈 때 전형자료를 내라. 이 학생이 취직을 하려고 할 때 전형자료를 내라는 거예요. 그 학생이 불리한 자리에, 유리한 자리예요. 불리하지. 대학 입시에서 등수 끊는 거 알죠? 소수점을 막 끊어 나가는 거예요. 그럼 그게 결국에 뭐예요? 너는 한 번 잘못해서 앞으로 더 이상 생각하지 마. 대학 생각하지 마. 어? 취직 생각하지 마. 이거죠. 너무 냉혹하죠? 아니, 어른들의 그런 아주 심각한 그런 범죄에 대해서도 형벌 한 번 선고하면 끝나는데 왜 어린 학생들에 대해서 그렇게 잔혹한가? 그래서 우리 전북교육청에서는 교육부 지침에 따른 걸 거부해버렸어요. 우리는 기재를 못한다. 2013년 1월인가 1월 13일인가 그때 KBS 뉴스보도에 나온 거예요. 그것 때문에 2013학년도에 대학 진학이 좌절된 학생이 전국적으로 한 150명? 우리 전북에는 없었단 말이에요, 다행스럽게. 근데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교육부가 감사를 한 거예요. 감사한 거. 그거 학교폭력 자료 내에. 그래서 내가 그랬죠. 교장선생님들께 그 자료를 주면 안 됩니다. 그랬더니 이제 그것이 직권 남용했다. 그래서 고발을 당한 거예요.
그 전라북도 중학생에게 해주고 싶은 말 한마디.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우주의 중심이 뭐냐, 이런 말을 많이 해요. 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존재는 지금 여기에 있는 나 자신이에요. 우리 그 학생들 6명 왔잖아요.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세상에서 가장 중요한 존재예요. 그 어느 누구와도 그 존재의 가치를 비교할 수가 없어요. 동시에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이 순간 우주의 중심이에요.
절대 어떤 인간도 우연히 이 땅에 온 사람은 없어요. 필연적으로 나는 왔다고 봐요. 뭔가를 하기 위해서 왔단 말이에요. 교육은 우리 학생들에게 내가 뭘 하기 위해서 이 땅에 태어난 것이지, 그 스스로 깨달을 수 있도록 그 기회를 제공하는 게 이게 교육이란 말이에요. 내가 소중하기 때문에 내 친구도 소중한 거예요. 그래서 내 친구에게 말 한마디도 함부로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나를 나답게 하기 위해서 나의 존재 가치를 내가 이 땅에 존재하는 마지막 순간까지 최대한으로 꽃피우도록 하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최선 다해서 하는 거예요. 아까 독서를 몇 번 이야기했죠? 그 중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꾸준히 책을 읽는 것이다 하는 거죠. 내가 나를 인정하지 않으면 누구도 나를 인정하지 않아요. 내가 나를 인정할 줄 알아야 돼요. 나는 나다라는 그 자존감이 있어야 된다고. 누가 물어보잖아요. 너는 누구야? 라고 물어보면 나? 나는 나지. 이렇게. 그렇게 말할 수 있어야 된다고. 그래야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여러분들의 삶을 제대로 살 수 있는 거예요. 이 세상 어떻게 살고 싶어요? 멋지게 사는 거예요.
하나, 둘. 선생님 표정이 제일 좋으셔요. 자, 하나, 둘.